할렐루야. 오늘 황교안 비전 캠프에 참여하신 우리 동역자님들과 함께 어, 애프터를 합니다.
할렐루야. 할렐루야.
맛있게 제공하신 식사를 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누구든지 냉수 한 그릇이라도 어, 나의 이름으로 대접한 사람에게 내가 그것을 상이, 상을 주리라, 그것을 잃지 않으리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
아멘. 대접하는 할렐루야. 아멘.
자, 그래서 오늘 제가 어, 과감하게 비싼 거 블루베리, 비싼 거 음료수, 비싼 거 바닐라 라떼, 이거 뭐죠?
아멘. 아멘. 상 받을, 상 받으려고. 오예, 오예. 예, 예. 할렐루야. 몰라.
어?
복숭아티.
아이스티.
아이, 아이스티.
복숭아 아이스, 아이스티.
아이스티.
네, 오늘 이분들은 처음 만났습니다.
여기 여기 여기.
처음 만난 분들이고, 자, 육구이 우리 목사님은 두 달 전에 만났습니다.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두 달 만에.
할렐루야. 홍기옥 목사입니다. 오늘 어 황교안 어 그 알았어요.
한마디씩 하라 그래. 한마디씩 하라 그래. 혼자 너무 많이 하지 말고.
어 황교안 비전 캠프에 왔는데 황교안님과 저는 약 십삼 년 전부터 페이스북 친구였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마하나임 방에 세 개인가 두 개 들어 계십니다. 그래서 오늘 인사로 이렇게 왔는데 마하나임 어 크리스마스 송년 파티를 이렇게 어 아니야, 하나님의 군대죠.
음.
하나님의 군대 파티를 하는 게 예사롭지 않았어요.
예, 예, 예.
저는 마하나임 이름으로 왔는데 하나님의 군대 파티를 처음으로 하면서 앞으로 그 하나님의 군대 기도회를 시작한다고 오늘 말씀하신 게 예사롭지가 않았어요.
예. 아. 할렐루야.
제가 오늘 처음 왔거든요.
아멘. 할렐루야.
아, 오늘 처음 보, 처음 보셨구나.
네, 이 비전 캠프에 처음 왔어요.
아.
그런데 마하나임 그 하나님의 군대 기도회를 시작하신다는 게 하나님의 뜻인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예, 예. 아멘.
할렐루야.
할렐루야.
이렇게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들이 곳곳에서 기도회로 또 군대로 일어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할렐루야. 할렐루야. 아멘. 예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정색했어 이제.
어. <laughs> 자, 한마디씩.
샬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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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샬롬.
샬롬.
야, 우리 정수지, 어, 정수지 목사님과는 제가 오 일 전에 카톡에서
마나, 마하나임 화이팅.
아, 오 일 전에. 예.
만나서 오 일 전에 우리가 대화로, 글로 대화를 나눴어요.
아.
그런데 오늘 여기서 딱 인사를 하는데 바로 그 정수지에 나하고 동갑이에요. 야, 오 일 전에 카톡에서 만나 대화를 한 정수지 목사님 노방 전도자를 오늘 만났습니다. 예, 우연히 만난 것 같지만 다 성령의 인도하심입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렇죠? 네, 두 분은 전도 파트너, 전도 파트너.
맞습니다.
자, 우리 둘은 또 전도 파트너. 그래서 우리 앞으로 셋이 전도 파트너가 될 예정이고, 자, 여기, 여기 총각분도 자, 우리 노방 전도팀에 합류할 것입니다.
네, 얘도. 이거 모두 함께. 여기 다 파트너. 응, 할렐루야.
할렐루야. 같이 할렐루야.
할렐루야. 네, 우리 목사님도 다 합류.
네, 우리 목사님도 같이 마하나임 전도팀에 합류하십시오.
할렐루야.
그럼 맨날 사줍니다, 이런 거.
아멘. 우리, 우리 만남이 우연이 아니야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먹방이에요. 마하나임 화이팅. 시작.
마이라 화이팅!
마하나임 화이팅.
하나님의 군대 화이팅!
하나님의 군대 화이팅!
일어나라! 일어나라! 하나님의 군대여 일어나라!
네.
빛을 발하라.
자, 일어나라.
강남역 십 번 출구.
빛을 발하라.
아, 아니, 강남역 십 번 출구.
자, 강남역 십 번 출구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이번 돌아오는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강남역 십 번 출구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버스킹 전도를 하기로 했습니다. 원하시는 분 다 나오세요. 지금 이십 명 예약됐으니 여러분 오시면 오십 명 됩니다. 자, 대한민국에 유례가 없을걸요?
아멘.
다 빨간 모자 쓰시고 빨간 목도리, 초록색 세타 뭐 이런 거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시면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.
할렐루야. 아멘. Oh yeah. 네.
다 나오십시오.
감사합니다. 네.
네, 할렐루야. 거기서 만나요.
할렐루야.
샬롬.
샬롬.